뇌기계 인터페이스 오작동 책임 소재는 뇌기계 인터페이스의 오작동이 발생했을 경우 책임 소재는 제품 제조사 및 관련 연구기관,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자에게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은 인간의 뇌와 기계 간의 직접적인 연결을 이루기 때문에 시스템 장애나 오작동은 사용자에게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해당 기기나 시스템의 결함으로 인한 피해에 대해 보상을 요구할 권리가 있으며 이를 위해 법적 절차를 밟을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품의 결함에 대한 책임을 묻는 법적 대응은 제품의 안전성 및 설계 결함을 입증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기술적으로는 다양한 전문가들의 증언과 실험 결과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또한 해당 기기의 사용법에 대한 교육 및 안내가 충분히 제공되었는지 여부도 중요한 쟁점입니다. 따라서 사건 발생 시 변호사의 조력하에 피해자의 권리를 지키고 법적 절차를 통해 피해 보상과 함께 예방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법적 대응이 길어질 경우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를 통해 초기 대응부터 최종 판결까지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